오늘은 한 가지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최고의 특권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우리는 아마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 가운데 우리가 하늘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인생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던 사망의 그늘에 거하던 그런 인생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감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는 엄청난 신분 가운데 세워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대하는 소요리문답 34문은 바로 이것에 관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이 오늘 공부할 소요리문답 34문의 제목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공부한 내용이 이제 구원의 서정에 있어서 이제 칭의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여기신다. 이것이 칭의입니다. 이 칭의 다음이 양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양자로 입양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늘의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 이렇게 부릅니다. 자, 소요리문답 34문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양자로 삼는 것이 무엇인가? 양자로 삼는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인데 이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 중에 들게 하시고 그 모든 특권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양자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자, 놀랍지 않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죄인이었는데, 그래서 영원한 심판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엄청난 변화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났을까요? 성경은 이것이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놀라운 특권을 주십니다. 자, 영접한다 이 말은 받아들인다 이런 말입니다. 예수를 받아들인 사람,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때 믿음 이 말은 의지한다, 신뢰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자격과 조건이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를 받아들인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나에게는 구원의 자격이나 조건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자, 이 의미가 13절에는 조금 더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좋은 혈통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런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습니다. 육정으로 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육체의 욕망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난 것입니다. 예전 조선시대에는 양반과 천민의 구분이 선명했습니다. 보통 그 기준이 혈통을 따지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되면 이게 돈으로도 양반을 사기도 합니다. 사람의 뜻에 따라 얼마든지 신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어 우리를 위한 구원 사역을 성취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시어서 우리 마음에 내주하게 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늘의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십니다. 자, 갈라디아서 4장 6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저는 정말 놀랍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감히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이것이 성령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자, 여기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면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고 있는 강력한 증거가 될 겁니다. 이것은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특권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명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늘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십니다. 때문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자, 또 다른 특권이 있습니다. 그것은 약속의 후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겁니다. 마지막 날 우리 주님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겁니다. 그 영광의 모습에 참여하게 될 겁니다. 나아가 우리의 신분은 결코 변하지 않을 겁니다. 이것이 또 하나의 특권입니다.
우리를 양자로 삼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결코 변함이 없기에 우리의 신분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물론 죄에 빠지는 일이 있을 것이고 때로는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도 주어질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 주어지는 일입니다. 결코 우리의 구원은 상실될 수 없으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 역시 상실될 수 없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시고 이 은혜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요리문답 34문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자로 삼는 것이 무엇인가? 양자로 삼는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인데 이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 중에 들게 하시고 그 모든 특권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저희를 의롭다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놀라운 특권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